조르지에게 주는 것도 참 대단한 결정입니다.
붙잡고 늘어졌던 사람이야?
포항 입장에서도요.
그거는 삼십삼 번이었어요.
뭐 그랬던 사람.
자, 조르지가 마수거리골 시즌 첫 골을 만들 수 있는 기회를 부여받았습니다.
자,
조르지. 자, 조르지. 골키퍼는 김준호, 조르지, 조르지! 들어갔어요! 드디어 조르지가 포항에서 첫 골을 만들어냅니다. 페널티킥으로 첫 골을 만들어내는 조르지, 기다리고 기다렸던 득점이 만들어졌습니다. 일 대 일입니다.
자, 이런 결정적인 드라마를 또 써내네요.
네,
자, 이걸 조르지에게 주는 건 참 쉽지 않은데.
이렇게 붙잡고 늘어진 게 잘못이지.
강력하게 때려내면서 어, 배심있게 중앙으로 강하게 때리면서 자신의 포항에서의 첫 골을 만들어내는 조르지입니다.
그렇습니다. 아, 이걸 정말 어떻게 가운데로 찰 수가 있을까요? 대단합니다.
경기 전에 이 페널티킥에 대해서 어, 물어봤는데 박태하 감독은 이호재 선수의 어떤 페널티킥 능력이 상당히 좋다, 어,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요.
네.
아.